지난 한 십오, 육 년간 밀집하고 지방이 또 협력을 해서 자동차 부품도 이제 오 년, 십 년 걸쳐서 이렇게 이제, 어, 관세가 인하될 겁니다. 그다음에 이제 거대한 중국 시장이 일리가 될 텐데, 어, 그리고 또 중국은 성과 성 간의 거리보다 한국과 중국 간의 거리가 더 가까워요. 어? 그래서 이 최근에 자동차 부품 시장도 아마 이제 큰 시장이 열릴 가능성이 있다. 이제 꼭 이제 동반 진출해서 나가는 것도 방법이지만 아주 핵심적인 부품들은 이제는 한국이 생산해서 바로 중국으로 보낼 수가 있다는, 또 그렇게 해야지 우리 또 고용 창출도 되고 합니다. 그래서 어 지금 국회에 그 한중 에프티에이 비준 동의안이 제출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조기에 정부 차원에서 조기에 어 비준 발효시켜 가지고 올해 관세를 한번 인하하고 또 내년에 한번 더 인하한다 그러면은 좀 자동차 부품 시장도 크게 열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